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빅스입니다. 4월 23일 아침 장전 라이브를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전일 4월 22일 현지 시간 기준으로 뉴욕 증시는 이 3대 지수 모두 다 상승 마감했습니다. 사실 어제 미국 증시 사실 이렇게 막 올라갈 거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좀 자리를 지켜주는 정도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는 사실 어제 IMF에서 이제 발표한 게 있었어요. IMF에서 뭘 발표했냐면은 그 2025년도에 전반적인 경제 성장률의 자체가 좀 둔화될 것이다라는 이슈가 있었거든요. 성장률 자체가 반토막될 것이라는 이 이슈가 전반적으로 이제 한국도 마찬가지겠지만 전 세계적으로 좀 비슷한 상황이 될 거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조금 악재 아닌 악재로 작용이 되지 않을까라고 살짝 우려를 했었는데 이 우려에도 불구하고 결과론적인 부분은 트럼프와 이제 중국 간의 어느 정도의 이 관세가 조금 강경하게 서로 대응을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완화될 가능성을 보여주기 시작하면서 3대 지수는 모두 다 반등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특히나 그동안 많이 내려왔던 대표적인 애플, 엔비디아, 메타 이런 것들이 있겠죠. 대표적인 것들을 예를 들어서 M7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M7을 포함한 빅테크 기업들이 전반적인 반등을 좀 보여왔어요. 근데 저는 일단 전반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보였으면 굉장히 좋겠지만 오늘 국내 증시도 분명히 이 상승의 효과를 받아갈 거예요. 이 상승의 효과를 받아서 분명히 오늘 지금 이제 아직 공시호가가 잡히진 않았겠지만 오늘 추가적 상승을 나올 가능성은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아쉽게도 불구하고 지금 이 관세가 항상 우리가 그렇잖아요. 무언가 확실하게 결론이 나지 않는 이상은 그냥 우리 트럼프가 맨날 하는 말 있잖아요. 나 중국이랑 관계가 좋다. 아, 사이 좋다. 맨날 전화도 하고 이런 무빙은 굉장히 누구라도 할 수 있습니다. 북한과도 마찬가지고 중국과도 마찬가지고 맨날 애매모호한 스탠스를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번 어제 시장의 상승도 단기적인 반짝임 정도가 아닐까라는 살짝 우려 아닌 우려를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어제 시장이 미국 증시가 올랐기 때문에 오늘 국내 증시도 살짝 여기에 대한 수혜를 받아갈 가능성 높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제 좀 아쉬웠던 부분들이 테슬라가 좀 시간에서 오르고 있기는 해요. 근데 어제 미국 본장에서는 테슬라가 이제 전반적으로 요즘 이 CEO에 대한 오너 리스크가 좀 계속 부각이 되고 있는 시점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머스크도 알고 있을 거예요. 보면 1분기 자동차 매출이 20% 급감했습니다. 순이익의 71%가 급감하게 되면서 전반적으로 어제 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현재 시간에서는 다시 오르고 있어요, 테슬라가. 그래서 이제 만약에 조금 더 상승폭이 확대가 된다면 오늘 2차 전지도 함께 이 상승에 수혜를 받아갈 것으로 보이고, 오늘 만약 시장 상승이 나온다. 그럼 뭐 그동안 많이 내려왔던 것들이 있잖아요. 시장이 하락하거나 조금 더 애매모호할 때는 대선 공약주들의 수급이 강하게 쏠리는 이런 모습들이 많이 나오게 된다면, 시장이 반등하게 될 때에도 마찬가지로 대선 공약주로 수급이 조금 더 쏠리긴 하겠지만 조금 더 분산될 가능성이 있어요. 왜? 시장이 상승을 하게 되면 많이 내려왔던 제약, 반도체, 2차전지, 그리고 또 방산, 조선 이런 식으로 조금 수급들이 옮겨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어제는 이제 그런 것들이 있죠. 워낙 테마들이 너무나도 많다 보니까, 대선과 관련되어 있는 공약들이 너무나도 많다 보니까 좀 계속 돌고 도는 순환매가 굉장히 빨랐다면 오늘은 이런 순환매가 빠르다기보다는 전반적으로 골고루 오르는 시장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뭐 대표적인 테마들만 좀 간단하게 보자면, 일단 아침 장초반, 이제 장초반은 아니죠. 아침에부터 이제 있었던 이슈가 뭐냐면, 이재명 대선 후보가 탄소에 관련되어 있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 탄소에 대한 집중적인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저는 대선 공약주들 중에서도 딱 두 가지 테마로 좀 안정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부류를 좀 나눠본다라고 한다면은, 일단 기술과 관련되어 있는 테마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뭐 반도체나 AI, 지금 뭐처럼 이 필수 불가결한 테마들이 있죠. 탄소 같은 이런 것들의 대선 공약이 나온다. 그럼 꾸준하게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나 어제 태양광 있습니다. 태양광 여러분. 태양광 어제 오랜만에 수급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어요. 바이든 대통령 이후로 조금 이렇게까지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구나 싶을 만한 이 수급세가 어제 오랜만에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태양광 같은 경우도 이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고, 태양광은 지금 관세 문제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대선과도 관련이 있어요. 왜? 지금 이 민주당에서 뭔 얘기를 하게 되냐면, 탈원전을 지금 본인들도 얘기를 원래 이제 민주당은 원래 친원전, 아니, 친원전을 되게 많이 했었잖아요. 탈원전을 많이 했었잖아요. 탈원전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완전하게 이제 탈원전보다는 반친원적인 성향이에요. 반친원적에다가 플러스 친환경의 에너지들을 좀 많이 얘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여기에서 대선 공약주로서 친환경 관련주 태양광 함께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관세에 대해서도 얘기가 있기 때문에 태양광 같은 경우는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사란 얘기는 아니에요. 이 정도로 수급이 나왔으면 그대로 올라가면 어쩔 수 없어요. 놓아줘야 돼요. 우리가 잡을 타이밍이 아닙니다. 근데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이 오르게 되면서 태양광도 살짝 수급이 빠지게 되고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그 타점은 우리가 잡아볼 수 있는 타점입니다. 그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반대로 이제 조금 주의해야 되는 것들 뭐가 있냐? 뭐 비대면 진료나, 그리고 또 뭐 있어요? 뭐 컨텐츠 관련주들. 자, 이제 컨텐츠 관련주 중에서도 제가 이걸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자, 컨텐츠 중에서도 기술과 관련되어 있는 컨텐츠가 있어요. 바로 영상 컨텐츠입니다. 영상 컨텐츠가 왜 지금 부각이 되고 있냐면, 지금 살짝 조금 느낌이 좀 약간 저에게 촉이 조금 오는 게, 영상 컨텐츠는 기업적인 테마의 성향상 메타버스와도 어느 정도 조금 관련 사업을 하는 기업들이 상대적으로 많아요. 그래서 영상 컨텐츠 기업이나 메타버스 기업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게 이게 있을 겁니다. 어제 강하게 올랐던 거. 자이언트스텝, MP. 이 두 개의 종목 정도가 될 거예요, 지금 시점에서는. 근데 이 종목들이 지금 계속 꿈틀꿈틀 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그냥 비단 영상 컨텐츠만 하는 기업들이 아니라 메타버스와도 관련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메타버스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 한 번쯤은 대선 공약으로서도 메타버스가 나올 것 같아요. 비대면 진료가 나왔다면. 그래서 지금 한 번쯤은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아까 말씀드렸던 자이언트 스텝이나 MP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 태양광도 아까 제가 자료를 여기 놨었네요. 아까 말씀드렸던 관세 얘기 있었죠? 태양광 관세. 관세로부터 벗어나는 한화솔루션의 반사 이익입니다. 대표적인 기업이 이렇게 수혜를 받는다면 아래에 있는 기업들도 낙수 효과를 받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일단 최근에 조금 올랐다가 단기적인 조정을 받고 있는 희토류 관련주들이 있습니다. 중국 수출 통제 산업계 탈중국 희토류 확보의 발등불. 그냥 그거죠. 우리나라 전 세계에서 희토류 생산량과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게 중국인데요. 대략 80% 정도, 높게는 90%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없으면 사실 희토류를 생산하기 지금 어려운 시점이에요. 타 국가에서. 그래서 지금 미국이 항상 제가 말씀드린 거잖아요. 미국이 왜 우크라이나한테 자꾸 이렇게 막 광물협정 맺자고 하냐면 이 희토류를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확보하고 싶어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 희토류 같은 경우도 계속 관세가 얘기 나올 때마다 희토류는 죽질 않아요. 희토류는 관세 얘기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대표적으로 뭐 노바텍 최근에 대장주 좀 살아난 종목 있죠. 그리고 유니온, 그리고 우리 같이 공략했던 동국 RNS, 이렇게 대표적인 종목들 세 가지 정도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이 좀 골고루 오르게 되면서 매매하기가 살짝 까다로운 날일 수도 있어요. 오늘 상승하는 날은요, 단타의 장이라기보다는 사실상 단기 수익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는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오늘 좀 골고루 오르니까 매매할 때 조금 주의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물려도 살려는 주겠지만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고 오늘 아침 라이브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내용들은 또 각 방에서 텍스트로 안내를 드릴 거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4월 23일 아침 라이브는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할게요.